민관협력 오픈이노베이션 지원 사업은 스타트업과 수요기업, 그러니까 대기업을 연계하는 사업입니다. 저희가 스타트업을 선발하게 되는데 그 선발 과정에서 대기업이 직접 참여해서 그런 연계를 해드리는 게 이 핵심 사업의 목표이고요.
수요 기업과 직접적인 만남을 통해서 그 협업을 할 수 있는 기회를 만드는 가장 좋은 제도인 것 같고요. 그 수요 기업들을 기반으로 스타트업들이 자기 핏에 맞는 수요 기업들을 찾는 좋은 기회가 되면 좋겠습니다.
제가 운영하고 있던 사업과 우리 대기업 분들께서 니즈가 있는 부분이 얼마나 매칭이 될 수 있고 제가 또 어떤 도움을 드릴 수 있고 거기서 어떤 도움을 받을 수 있을지 이런 걸 좀 확인해 보고 싶어서 지원을 했었고요. 굉장히 잘한 선택이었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
국가 예산 정책기획. 거기에서 다 예측조사, 동향조사, 상속과 증여 아닌가요?
일반 영업점은 이제 보통 이제 과거에 일반 제조업이나 유통업 하시면서 매출은 어느 정도 나오고.
전략적으로 접근한다는 거에 또 하나 의미는 여기 지금 뭐 시그널 뭐 이걸 받고 그 다음 라운드를.
민관협력 오픈이노베이션 지원 사업에 스타트업 여러분들께서 많은 지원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대기업의 수요를 정확히 확인하시고 스타트업 본인이 이건 해결할 수 있는 과제라고 생각되시면 지원하시면 되고요. 사업하는데 많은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 많은 관심을 부탁드리겠습니다.